서으니의 먹방이에요. 오늘은 서은이가 이거 콘 초코 아이스크림이에요. 저는 초코를 좋아하거든요. 저번에는 저번에도 초코인데 이번에도 초코네요. 다음에는 초코 막대 아이스크림을 먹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거 보세요. 맛있겠죠? 콘포즈부터 여기 하트가 붙여져 있고 초콜릿이 있는 완전 초코초코래요. 한번 그럼 포장지를 뜯어볼까요? 오, 진짜 오! 오, 맛있겠는데? 완전 맛있어. 아이, 다 묻었어. 아이, 다 묻었잖아. 이. 맛있는 초코야. 아, 음. 천천히 먹어야 돼. 아쉽다. 보자. 짜잔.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어, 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그러면 어디 한 입을 먹어볼게요. 와, 여기에서 막 자연으로 다 뿌려져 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이 사람 대박이야. 대단해. 세상에 진짜 대단해. 아무튼 밑에 있는 초코를 아껴 먹어야 돼. 콘이 맛있어. 왜냐면 콘에 이거 막대까지 다 들어있어. 맛있, 다 먹을 수 있어. 그래서 배가 더 고프다고. 아, 잠깐만 이동 좀 할게요. 아? 뭐야? 아?
Có gì là cái gì?
Anh chưa coi mà.
Có gì?
Cô em mà. 뭐야, 진짜. 아무튼 먹방 먹어볼게요.
Quay tới
엄청 달아.
hả? Có mấy kia mà. Vậy hả?
초코,
Xin hãy đây.
초코 아이스크림이니까 초코가 필요해요.
Đó xem phải gì nhất cái gì? Cái này nữa rồi thỉnh luôn đi. Có cái sữa không? Có gì?
맛있다. 오히려 콘이라 맛있다.
Ngay đây nó có sữa không? Cây có mì lô à? Mì lô làm gì ăn cây đó có kẹ luôn. Chỉ có một cây một cái sữa. Ngon ôi chắc luôn.
완전 맛있어. 안, 안에는 우유랑 초코가 초코 우유 연유인가?
Sô-cô-la hồ đựng theo
음!
콘에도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감싸주고 있어서 맛있어.
Không có sô-cô-la nào.
얘도 맛있어. 많이 맛있어. 이쪽도 한 입. 음. 초코 커피 우유 맛이 나. 커피 우유 맛이 초코랑 섞이니까 되게 아워. 위 토핑이 있으니까 먹기가 이상하네요. 토핑이 많은 거야 돼. 음. 토핑이 있는 부분 맛있는데 토핑이 없으니까 좀 커피 우유 맛 나고 있어. 이거에 다 묻었다.
이거 우리 다 마셔봐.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음, 맛있다. 음, 굿.